부딪히고 수화도 부딪히더라. 우리가 충을 배우셨어요. 그렇죠? 극도 배우시고 바로 충도 극과 똑같은 겁니다. 아까 제가 극은 말이에요. 갑목이 무토를 극하는 거고 갑목이 무토를 극, 기토를 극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갑목과 기토는 극하지만 내가 너를 미워하고 극하지만 음양이 맞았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어, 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일방적으로 어떻다고요? 어, 양양이 극하는 것 때문에 이것은 우리는 아, 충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극이라고도 얘기하고 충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극은 내가 너를 극하는 거고 너를 싫어하는 관계라고 한다면 충은 뭐예요? 싫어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가 돼 있나요? 이렇게 보니까 어, 갑경, 을목, 을신같이 양양, 음음의 기운이 맞아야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천간의 충은 갑목부터 계수가 이렇게 있습니다만 나를 기준으로 일곱 번째가 경금이거든요. 합은 나를 기준으로 여섯 번째였지만 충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기준으로 무조건 일곱 번째 여섯과 충을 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칠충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주팔자를 간명을 할 때 칠자가 들어가잖아요. 대단히 나빠요. 칠자가 들어가면. 그 칠을 가지고 우리가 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공부하신 분은 아시죠? 편관을 가지고 뭐라 그래요? 칠살이라고 얘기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서양에서는 칠자를 쓸 때 럭키 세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동양의 관점에서는 칠을 가지고 아주 나쁜 아주 흉수로 쓴답니다. 실제요. 어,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칠자 나로부터 일곱 번째의 관계에 놓이게 되면은 칠, 칠살에 들어가더라. 그래서 아, 충에 들어가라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갑경은 충하고 을신도 충하고 병임도 충하고 정계도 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무토하고 기토가 있지만은 무토 토극수도 이건 극이지만 충이 아니다. 아, 무토와 기토는 중앙에서 관점, 중앙에서 모든 걸 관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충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아, 극이라고 얘기하고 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정리를 다시 하면 이렇게 본답니다. 자, 충은 말이에요. 천간에 사충이 있어요. 갑목과 경금은 갑경충을 하고, 을목과 그 다음에 신금은 을신충을 하고, 그 다음에 병화와 임수는 어떻다고요? 병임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정화와 계수는 어떻다고요? 정계충을 하더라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래요. 아까 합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어떻다고요? 심리가 대단히 좀 온화하고 어, 그 다음에 약간 소극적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이렇게 충이 들어간 사람들은 대단히 격정적이에요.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가지고 정화예요. 정화인데 이 사람한테 계수가 있다라든가 또는 계수의 운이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정계충이 있다라고 보시자고요. 이렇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어, 어떤 기운을 갖게 되냐면요. 수국화라고 하는, 수국화라고 하는 나를 극하죠. 그렇죠? 이걸 우리가 관이라고 얘기합니다. 관, 직업이라고 하는데 직업에 대한 공명의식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에요. 출세하고자 하는 출세욕. 근데 실제 출세욕과 출세를 하는 것과는 전혀 틀린 얘기예요. 돈을 버는 것과 돈을 버는 것은 전혀 틀린 얘기예요. 이렇듯이 출세에 대한 공명심이 대단히 강한 사람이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내가 정화인데 어떤 남자가 계수였다. 과연 궁합이 맞을 것인가? 둘이는 아까 양양은 아니지만 음, 음이죠. 이것도 양양의 관점에서 보면 부부가 어때요? 양양거리는 거예요. 실제 안 맞습니다. 잘. 그 다음에 이런 계수의 운이 들어와도 어떤 행운에서 들어오게 되면 반드시 부딪힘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양과 음은 부딪히면요. 양은 부딪히면은 이제 여러분이 고소 공부를 해보신지 알지만 양은 조용해요, 의외로. 근데 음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천간의 충이 들어오는 날을 우리가 일진상 봤을 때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근데 예를 들어 천간이 합이 들어온다 그러면 여러분 돈은 놓고 가시는 게 좋아요. 카드는. 일진을 보시면서 어떤 사람이 갑목이에요. 내가 경금이 들어오더라 행운에서 일진에 이래서 그러면 이날은 말이에요. 별로 좋은 일이 생기질 않습니다. 어떤 일들이 굉장히 복잡. 왜? 천간은 뭐라 그랬어요? 양의 동네고 정신의 동네잖아요. 그렇죠? 나를 골치 아프게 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음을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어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이 사람이 을인데 신금에 이런 행운이 들어왔다고 보시자고요. 그러면은 이 경금이 와서 갑목을 치는 것보다도 신금